아이고. 아, 차가 벌써 막히네. 진짜 많이 걷어보니까 티나는 거. 걷어보니까 티나.
신티.
이렇게까지는 별로 본 적 없어. 비 받으니까 아까 그쪽 방향이 더 예뻐.
걔한테 있잖아.
어. 혼자 오셨어? 아니, 저쪽에 이제 와이프랑 같이 와가지고 오늘 짐만 넣으려고요.
아, 그러셨어요? 오늘 계약까지 하고 아예?
네, 오늘 들어갈 거 다 들어가야지.
입금까지 하고? 네.
네. 19도로 올린 다음에 이따가 밥 먹고
쟤라고?
휘팍 한번, 아니, 갔다 오고 나서 어떤지 한번 보자.
이름 채.
기름 많이 있네. 여기가 바깥을 보는 맛이 있네.
그것도 그렇고 밖에 더 따뜻해. 여기 해 들어오면 직방이라서.
보니까 옷이 한 벌 더 들어가겠네. 이쪽에 워싱도 조금 헬멧류랑 충전하는. 일단은 나갔다 올까? 쟤 어디까지 올라가? 휘팍 주차장 얼마나 거지 같은지 보러 가자. 우와, 프라임 주차장 겁나 넓어졌네?
300대 받아서 그런 거 아니야?
그런가 보다. 아, 얘 여긴 올 때마다 하여간.
아예 다 프라임으로 걸어버렸네, 여기까지? 끝까지? 와.
저기만 제설해주겠다는 소리네.
와. 진짜 너무하다 이거.
저기 있는 거 다 이리로 뺄 건가 봐.
아, 저쪽으로 아예
라인을 아예 다 테슬라 해버려.
저만큼 다 하나 보네. 여기 도로 보수했다더니 안 한 것 같은데?
했어? 셀 것 같은데?
아니 방금 전에 지나온데 거기가 원래 덜컹했었는데. 우리 다른 막국수집 이제 처음이야. 어?
응. 이제 많이 먹었지.
우리가 먹던 비주얼하고 다르네.
이게 들어가서 비싼가 봐.
그거 저거
황태?
그 명태라고 하니 뭐라 그러니 어쨌든 그거.
응.
우리 저번에 갔던 집은 그게 없었나?
응. 응.
겁나 남김없이 비었네. 후다닥 돌아가 봅시다. 방 정리하고 휘팍 도라지 구경했고, 그치? 밥 먹었고 갑시다. 좀 집에서 나가네. 나 오늘 운전하는데 졸리더라. 어제 집에 와서.